안녕하세요, 글로벌 모터즈 육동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BMW 745le 모델을 탔는데요. 그때 얘기했던 게 아마도 뒷좌석 승차감이 어떨까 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뒷좌석에 탑승했습니다. 뒷좌석에서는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 시트 부분인데요. 힘든 하루 일과를 보내고 차에 탑승하면 아무래도 휴식 공간이 필요하죠. 휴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다리 공간입니다. 다리 공간은 아무래도 다리를 쭉 뻗고 탑승하는 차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 이런 플래그십 모델의 차량들에서 편안한 휴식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게 이 다리 공간이죠. 물론 이 차도 가능하죠. 다른 브랜드의 플래그십 모델들도 이런 기능들이 있긴 하지만 745LE의 경우 앞자리에 footstool이 펼쳐져 나옵니다. 이렇게요. 여기서 알아두셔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같은 7 시리즈라도 실내 공간의 활용성이 조금 다릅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즉 LE 모델은 차명에 L이 들어갔기 때문에 롱 휠베이스 모델입니다. 그만큼 공간이 잘 빠져 있다는 거죠. 차체를 늘려서 실내 공간을 확보했기 때문에 앞좌석의 footstool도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armrest 쪽에는 갤럭시 패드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뒷좌석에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편의 기능들을 이 패드에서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측면 sunblind라든지 뒤쪽 sunblind라든지 그리고 앞좌석에 붙어있는 모니터 등을 컨트롤하는 겁니다. 온도 조절에 필요한 공조 기능 설정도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 기능에는 라디오라든지 패드의 영상 미러링이라든지 독서 등 내비게이션 설정 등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명품 오디오로 잘 알고 있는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을 통해 음원을 감상하실 수도 있습니다. 특히 내비게이션의 기능이 눈에 띄는데요. 패드나 앞에 터치 모니터를 통해 목적지를 설정하면 앞좌석에서 운전하시는 분이 그 목적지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따로 어디 가자고 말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외에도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와 앞에 거울, 그리고 마사지 기능, 릴렉스 모드까지 뒷자리에서 사장님들이 누릴 수 있는 편의 기능들이 빠짐없이 들어갔습니다. 뒷좌석 승차감은 어떨까요? 지금 타고 나와봤는데 아무래도 chauffeur driven을 지향하는 차답게 뒷좌석은 되게 편안한 느낌입니다. 그냥 앉아서 편히 쉬고 싶다는 느낌밖에 안 드네요. 뒷좌석에서는 엔진 떨림이나 노면 소음도 잘 올라오지 않습니다. 차가 주행하는 느낌이 거의 없다고 생각이 드는 정도예요. 보통 대중적인 차들을 타보면 뒷좌석에서 거친 노면 느낌이라든지 심지어 엔진 소음도 조금씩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코너링을 왔다 갔다 하고 서다 가다를 반복하면 뒷좌석에서 멀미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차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물론 이런 차에서 멀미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거겠지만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면은 약간의 충격이 있긴 한데 그렇게 심한 편이 아닙니다. 일반 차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충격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입니다. 이 차는 전자 제어식 댐퍼와 self leveling 기능이 있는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다고 합니다. 뒷좌석에서 더욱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이죠.
기울어짐과 충격을 최소화했다는 거죠. 게다가 이 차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 충전만 돼 있다면 시속 130km까지는 전기 동력으로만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도심 주행 때는 그냥 전기 모드로만 달리기 때문에 더욱 정숙한 느낌을 받는 거죠. 지금까지 BMW 745le 모델을 타봤습니다. 지금 사실 7세대 모델이 사전 예약을 받고 있긴 하지만 지금 이 차가 끝물이거든요. 그만큼 각 딜러사들마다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벤츠 S클래스와 항상 비교되는 입장에서 7세대 신형 모델은 다이내믹함이 아니라 좀 더 이 클래스에서 경쟁력이 있는 모습을 갖추려고 노력한 것이 좀 엿보이기도 합니다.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이 뒷좌석의 footstool인데, 신형 모델의 경우 모든 모델에서 시트 자체가 안마의자처럼 뉘어지는 완벽한 캡틴 시트가 됩니다. 롱 휠베이스 모델뿐만 아니라 기본형 7 시리즈에서도 충분히 럭셔리한 분위기를 느껴볼 수 있도록 하겠다는 거죠. 하지만 가격 차이는 상당히 나는 편입니다. 전반적으로 클래스가 한 등급 올라간 느낌인데요. 지금도 만족스러운데 굳이 더 많은 가격을 내고 신형 모델을 사야 되냐? 지금도 만족스러운데 말이죠. 그럼 지금까지 글로벌 모터즈의 육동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